손기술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laughs> 저는 보증돼 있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약 아 씨발 아니 씨발 진짜 아니 미친 것 같아요.
뭐 프사 군인이세요?
아, 아,
네네.
혹시 괜찮으면은 조금 뭐 밥이라도 한 끼 좀 가능할까요?
<laughs>
<laughs> 예.
어, 글쎄요.
어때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있어요.
아, 뭐 헤어지실 생각은 없으신 건가요?
아, 군대 가긴 했어요.
아, 아, 지금이네요.
<laughs> 뭐가
<laughs> 약간 막 지금 막 몰래 막 험프하고 싶고 막 그런 느낌 드는 그런 마음 막 억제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이미 가긴 했어요.
아, 아, 그럴 수 있죠. 뭐 저, 저도 가고 하는데요. 뭐 그쪽 마음 이해합니다.
공감 감사합니다.
예. 막 좀 마음에 드는 남자를 찾았어요.
아니, 다 애기들만 있어서.
큰 거사를 치르거나 뭐 그런 일은 없었죠?
아, 먹방 찍고 왔어요, 그냥.
남자친구는 언제 군대 갔는데요?
이제 이, 이 주 넘었나? 일 년 좋아요?
아, 이제 얼마 안 됐네요. 그거 아시죠?
응.
안 걸리면은 제가 아닌 거.
<laughs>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laughs>
그래, 내가 참고 있다가 헤어짐 당하면 어떡해.
맞아요. 그, 그래야지 이제 좀 더, 어, 헌팅 포차에서 이제 막 못생긴 남자들도 보고 해야, 아, 내 남자친구가 좀 괜- 괜찮구나 하면서 좀 더 막, 더 사랑할 수도 있고, 원래 그렇게 해서 좀 더 막 애정도 가고,
어, 어, 그쵸, 그쵸.
그런 거잖아요.
네.
가끔씩 그것도 바람도 콧구멍에 좀 쐬줘야 돼요.
음, 그쵸, 그쵸.
예, 원래 연애가 롱런의 비결에 다 그런 게 한 번씩 껴있는 거거든요. 안 걸린 거지.
그쵸. 안 걸린 거죠?
예. 언제 강남 가면 볼 수 있나요?
항상 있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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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말똥씨.
어.
어, 근데 되게 볼록 튀어나오신 게 몸매가 되게 좋아 보여요. 남자친구 있으세요? 실례 안 된다면 제가 그쪽에 좀 강아지가 될 수 있나요? 아, 안녕하세요. 근데 뭐 노래방이에요?
어, 맞아요.
어, hello, hello. So what are you doing with your friends?
어, we just drink.
Drink? Drink?
음, yeah.
Do you have a boyfriend?
I don't have boyfriend.
Ah, really?
Yeah.
What about me?
<laughs> You so you very handsome. I cannot. Um, maybe I think uh, you don't like me.
No, I like you.
Liar. 거짓말 안 돼.
Don't worry, don't worry.
거짓말 하지 마요.
Uh, Let me introduce myself. I'm a machine. Yeah.
아,
Yes. I'm a machine. Yeah, Korean machine.
아, I'm good sex.
Ah, good, good.
Yeah. <laughs>
<laughs> If we have a chance, can we enjoy power sex?
Mm-hmm. Oh, of course.
<laughs> From now on, I'm your boyfriend.
Really?
Yes.
No, we don't have sex. How can say boyfriend? No, cannot.
What? Why? Why?
We have to sex first, okay?
Uh, friends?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
Friends okay?
Huh?
Friends?
No, not, not. 잘해요?
Yes. My Johnson very big.
아, really?
Yes.
와. Okay, I can.
Maybe.
와, 갑자기? 진짜요?
Yes, yes.
언제 와요? Do you have 카톡?
Oh, yes.
주세요.
You wanna s with me?
Of course.
<laughs>
はい、わかります。
어? La- lady boy? Or lady boy?
Yes. We are lady boy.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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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nt? You have a J- Johnson? <laughs> No, no. Still, still you have?
No, no, no.
Remove?
Yes.
Do you have a boyfriend?
No, I don't have.
You can help me.
Oh.
<laughs>
And you, you're so cute. You're so handsome.
Oh, really? I, I love Thailand lady boy like you.
I, I love you. You love me?
I love you. You guys all.
หล่อมาก
시발로마?
<laughs> 보고 싶어.
<laughs> Wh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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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싶어. 음,
아, 왜 자꾸 자기 꼬치를 보여주는 거야?
궁- 궁금해요?
아니, 다른 애들 자기 보여줘가지고 기분이
아, 그런 애들이 많아요. 어, 근데 너무 이쁘신데? 아, 근데 진짜 보정이 아니라면은 본 사람 중에 제일 이쁜데요?
감사합니다.
여자친구 하고 싶어요. 장원영님.
어, 이게 뭐예요?
어, 근데 닉네임이 장원영이신데 제가 좀 그쪽에 대한 좀 기대를 좀 높여도 될까요?
네.
어, 그러면 좀 사진이라도 좀 볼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아직까진 곤란하긴 해요.
어디 사시는데요?
저 대구요.
아,
혹시 차 있으세요?
있죠.
아, 오세요, 그럼.
아, 그쪽이 좀 봐야지 제가 좀 출발을 하죠. 아, 진짜로 아무것도 모르고 얼굴이 어떤지도 모르고 남자가 어떻게 출발을 해요?
아, 사실 저 막 백이십 킬로그램 막 이러면 어떨 것 같으세요?
안 가죠. 굳이 제가 뚱녀를 보러 대구까지 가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아니, 사실 제가 대구 카리나거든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이쁘장하다고요.
그러니까 보여주세요. 목소리는 좀 걸쭉해가지고.
뭐라고, 씨.
아, 야, 씨발까지는 아니죠. 오, 오, 다른 것도 있나요? 이쁘신데?
오, 아, 오, 이쁜데요? 와, 저 강아지가 되고 싶어요. 오, 진짜 미인이시다.
마음에 드세요?
어, 약간 장원영 닉네임을 좀 다를 만하네요.
그럼 대구로 오세요.
아, 아, 진짜요?
네네.
저랑 뭐 만나면 뭘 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럼 뭐, 뭐 하고 싶은 거 있으세요?
뭐, 뭐가 좋을까요?
혹시 작으세요?
예?
작으세요?
저 엄청나죠, 저는. 저는 솔직히 키보다 그게 더 자신 있어요.
아, 진짜예요? 전 남친들이 근데 사실 다 컸어요, 진짜로. 아니, 큰 사람을 만난 게 아니라 만난 사람들이 다 컸어요.
저는 진짜로 밤마다 거의 전화가 와요. 좀 저같이 좀 어, 어마무시한 큰 남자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아, 진짜요?
제가, 제가, 제가 사귀고 싶어요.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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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로 좋아요. 좀,
네네. 아, 그 혹시 정확한 사이즈를 아세요? 그리고 손기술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laughs> 저는 보증돼 있어요.
아니, 그리고 약, 아, 씨발. 아니, 씨발, 진짜. 아니, 미친 것 같아요. 그 공삼 개가 사람을 진짜 잘 다루거든요, 할 때.
예.
그게 진짜 존나.
조련 좀 해드려요?
아, 네. 아, 네, 되게 약간 그런 거 좋아해가지고.
저, 어, 제가 좀 밤마다 좀 이렇게 좀 회초리질 좀 해줬더니 아직도 이제 그 맛을 못 잊어서 이제 연락이 와요.
와, 얼마나 좋았으면은.
막 자꾸 미치, 미치겠대요, 자꾸.
아, 되게 설렌다, 지금 어떡하지?
그랬는데 이제 아직까지도 이제 남자친구 막 있어도 막 연락을 하더라고요.
되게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요?
그, 어디 사신다 하셨죠? 아, 근데 진짜 존나 먼데. 아, 이게 근데 성립이 될까요, 저희가? 제가 좀 외로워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개맛있겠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예?
네?
맛있겠다고요?
아, 마라로즈 엽떡 말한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어, 깜짝 놀랐네요.
마라로즈 엽떡 시키고 한 번 하고 하면 되잖아요.
아, 음, 뭐, 저, 저랑요?
어, 네.
아, 벌써 뭐 그렇게까지 좀 정해두신 거예요?
아, 근데 어차피 솔직히 거의 목적이 그거잖아요.
네. 아니, 근데 일단 저는 좀 확인을 시켜드려야 되니까.
근데 솔직히 외로울 때 한 번쯤은 가도 나쁘지 않다 아니에요?
아, 그쵸.
아, 근데 진짜 그냥 잊을 수가 없어요. 걔는 진짜 너무 커요. 너무 커요.
아유, 잊을 수가 없다는 말, 예, 그, 제 전 여친이 저, 저 잡을 때 막 했던 말이긴 한데. <laughs> 여기서 또 그런 말 좀 듣네요.
아, 진짜 너무 지금 설레거든요, 저.
음.
진지하게.
아, 조금 뭐 제 자랑은 아니겠지만 진짜 어, 저를 대체하기엔 조금 빡세긴 해요. 진짜로 조금 신중하게 좀 생각하셔야 돼요.
아, 네, 조금 위험하신 분이긴 하네요, 그러면.
되돌아오기가 힘들 수도 있어요, 진짜로.
어, 그러면은 그때는 뭐, 뗀 거죠, 그냥.
뭐 저한테 뭐 특별 좀 시크릿 교육 좀 한번 받으셔야겠네요, 그러면.
아, 네, 너무 좋아요.
선생님 말 잘 들을 수 있어요?
아, 네네. <laughs>
<laughs> 학교 선생님처럼 그렇게 막 물러가지 않아요.
<laughs> 네네네.
네, 조기 퇴소 이런 거 안 돼요.
아, 네. <laughs>
진짜로 못 나가요.
네네.
진짜로 좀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이에요?
네네. 너무 좋아요. 지금 벌써 거든요. 아, 진짜 어떡하지? 너무 좋은데?
일단 자질은 좀 있으시네요.
네네. 아, 진짜 빨리 한번 보고 싶네요. 저도 빨리 조금 성사가 됐으면 좋겠긴 해요.
다음 주쯤 시간이 괜찮으세요?
아, 네네. 좋죠, 좋죠.
네, 이십육 년에 제가 정신 개조해서 좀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아, 네네. 좋아요, 좋아요.
예, 진짜 본인의 모습을 잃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아, 네. 너무, 너무 좋거든요. 지금도 지금 벌써 것 같거든요. 만나기 전에 한 삼 일 정도 안 하고 가면은 진짜 되거든요, 솔직히.
아, 음,
아, 진짜 존나 좋다. 어떡하지?
어, 저의 교육이 좀 필히 필요해 보이네요.
아, 근데 뭐, 인스타 안 알려주세요?
팔로우 제가 대화창 열어서 거기서 알려드릴게요.
저랑 하는 것도 솔직히 not bad긴 해요. 아, 진짜 not bad예요. 이, 이 정도면.
하는 거보다는 그런 님을 진짜로 새로운 그냥 다른 사람으로 그냥 개조해버리고 싶어요, 저는.
아니, 뭐, 아, 할 수 있으면 하셔도 되고요. 아무튼,
예, 자신 있습니다.
아니, 저도 지금 약간 자신 있어요. 아, 진짜 존나 나 어떡해. 찾았다, 씨발. 제가 원래 항상 이제 씻을 때마다 한단 말이에요.
예, 예.
그럼 항상 이제 상상을 하면서 한단 말이에요. 그 상대를. 근데 이제 이,
만나는 순간 본인의 위치가 어딘지 제가 확실하게 잡아드릴게요.
네네. 꼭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게.
바로 보낼게요.
네.